며칠 전 공개된 아사나 테마극장 다들 재미있게 보셨나요? 테마극장과 그녀의 사도 스토리 모두 별다른 떡밥 없이 진행되어 편안하게 감상할 수 있었어요. 오늘은 저와 함께 아사나 테마극장에서 공개된 여러 사실들과 보너스 챕터에 대해 알아보아요. 저의 주관적인 생각들도 담겨 있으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 이번 테마극장은 앞서 말씀드렸듯 별다른 떡밥 없이 평화로운 분위기의 스토리였어요. 본격적인 메인 스토리가 공개되기 전 잠시 쉬어가는 테마극장이었죠. 그 때문인지 아사나 테마극장에서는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다양한 장면들이 등장했어요. 아사나와 힐데의 벽쿵 장면, 그리고 다야의 볼따구 장면을 잇는 아사나와 힐데의 볼따구 장면까지 등장했죠. 특히 이번에는 해독 주스를 먹여주는 장면이지만 트릭컬 최초로 입맞춤이 연출되었다는 점이 눈에 띄어요. 워낙 기습적으로 등장한 장면이라 많은 교주님들도 당황했을 것 같아요. 결국 이번 테마극장은 쉬어가는 내용이면서도 새로운 연출을 시도한 실험적인 스토리였다고 생각해요. 이번 시도를 계기로 앞으로 공개될 스토리에서는 더 과감하고 파격적인 장면들이 등장할지도 모르겠네요. 아사나는 요가를 통해 꾸준히 자신을 단련하는 사도답게 균형 잡힌 몸매와 뛰어난 비율을 자랑해요. 그녀는 약 3.23등신으로 마녀 중에서도 비율이 가장 좋은 스노키와 약간의 차이만 날 정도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릭컬 최장신이자 최고 비율의 사도인 리코타를 넘을 수는 없었어요. 리코타는 압도적인 키와 작은 머리로 무려 4.15등신에 달하는 경이로운 비율을 자랑하죠. 반대로 가장 비율이 좋지 않은 대갈장 커용 시스트가 2.3등신인 것을 보면 리코타의 비율이 얼마나 뛰어난지 실감할 수 있어요. 앞으로 2주마다 수많은 사도들이 새롭게 등장하겠지만 아무리 비율이 좋더라도 리코타의 키와 비율을 능가할 사도는 쉽사리 등장하지 않을 것으로 보이네요. 이번에는 아사나 테마극장과는 별개의 이야기예요. 11월 13일 업데이트를 통해 메인 스토리 시즌2의 보너스 챕터가 공개될 예정이죠. 보너스 챕터라는 점에서 후일담의 가능성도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가능성이 낮다고 생각해요. 시즌2의 마지막 스토리에서 버터의 편지를 통해 시즌2 주역이었던 수인들의 후일담이 이미 공개되었고 슈로의 노래로 완벽하게 마무리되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번 보너스 챕터의 중심이 비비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시즌2의 갈등을 이끌었던 슈로와 순수 3인방 중 유일하게 비비만 갈등이 해소되지 않았어요. 현재 슈로는 티그와 함께 영웅의 길을 걷는 절친이 되었고 라는 디아나에게 용서받아 수인들과도 가까워졌어요. 뮤트 또한 리뉴아와 함께 잘 지내고 있으며 엘레나 역시 과거의 일을 용서해줬죠. 하지만 비비는 아직 그 자리에 머물러 있어요. 어머니에 대한 충격적인 진실을 들은 것도 모자라 지금까지 벌인 일로 처벌을 기다리는 신세가 되었죠. 게다가 최근 추가된 비비의 신규 모션들은 하나같이 무겁고 슬픈 분위기를 띠고 있어요. 이런 분위기라면 보너스 챕터는 단순한 후일담이 아니라 세계수와의 오해를 풀고 영원살이와 재회하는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시즌2 마지막 불씨인 비비가 과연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지 궁금해지네요. 미로와 아사나 테마극장 모두 밝은 분위기였기에 다음 주에 공개될 메인 스토리 보너스 챕터는 무거운 분위기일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과연 비비가 영원살이들과 완전한 재회를 할 수 있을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